네, 이번에는 도미 머리 조림을 하기 위해서 야채 손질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저기요, 방어입니다.
네. <laughs> 방어 머리 조림은 보통 이제 방어를 잡으면 머리가 남기 때문에 생선들은 머리 조림을 많이 하거든요. 농어도 그렇고 연어도 그렇고 그 다음에 도미 같은 것도 그런데, 오늘 하는 조리법으로 다른 생선도 똑같이 하시면 되고, 이제 겨울에 주로 이제 방어철이 되면 어떤 이자카야에 가든지 방어 조림이 있어요. 생선회를 하는 가게는. 조리법은 똑같으니까 나머지 어떤 생선이라도 머리를 가지고 무하고 똑같은 재료로 졸여주시면 훌륭한 조림이 되겠습니다. 무하고 표고버섯 그리고 꽈리고추를 손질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는 이쪽 모서리 쪽을 조금 부드럽게, 지금 각이 져 있으니까 부드럽게 해주기 위해서 반대편도, 이 방어머리 조림은 부리다이콩이라고 겨울 되면은 이자카야 가면은 방어 파는 집들은 거의 다 이 메뉴를 파는 것 같아요. 근데 뭐 머리 해봐야 두 개 나오니까 제가 정말 좋아하는 요리인데 생선은 머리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버섯은 꼭지를 띄워주신 다음에 이렇게 쳐주시면 불순물이 나오거든요. 나오면 칼을 앞으로 밀면서 잘라주시면 돼요. 날은 너무 눕히지 마시고 세워서 이런 식으로 좀 볼륨감 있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꽈리고추들은 양념이 잘 스며들게 구멍만 내주시면 됩니다. 꽈리고추 구워 드실 때도 구멍을 꼭 내주셔야 이렇게 폭발하거든요. 고추 같은 거는 구우시면 바베큐 파티 같은 데서 구워 드실 때도 항상 칼집을 넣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생강은 그냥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한 4점 정도만 잘라서 넣으시면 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머리가 너무 커서 미림 먼저 넣고요.
설탕 4스푼. 먼저 미림에 알코올기를 날려줄게요. 어느 정도 알코올이 날아가면 물. 요 레시피는 자막으로 넣어드리겠습니다. 넣고 무 먼저 들어가고요. 무는 많이 넣으셔도 상관없으니까 생강, 이 정도 이제 끓으면은 뚜껑을 덮어주시면 되고요. 뚜껑을 덮은 다음에는 불 조절을 해 주셔야 돼요. 끓지 않게. 끓고 나서 한 20분 정도면은 다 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요 이제 졸아진 양을 보셔야 되거든요. 꽈리고추하고 표고버섯은 거의 끝나갈 때쯤. 이게 물을 정말 많이 넣고 싶은데 사진을 찍어야 되니까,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아마 좀 이따 드시면은 무만 찾으실 거예요. 젓가락으로 잘라질 정도로 익어야 정말 맛있게. 좀 이따가 꽈리고추 들어가면 지금 이제 간장 냄새가 많이 나는데 향이 확 바뀝니다. 표고버섯하고 그러면. 네, 꽈리고추 들어갑니다. 버섯도 넣겠습니다. 이 국물을 위에 부어주는 거는 위에가 안 익기도 하지만은 윤기가 나라고 계속 코팅을 해주는 거거든요. 제가 이걸 영상을 찍으면서 반성하는 부분이 항상 레시피도 없이 맨날 때려 넣고 했는데 이걸 하면서 레시피 작업을 하게 됐어요. 요즘 나이가 먹으니까 레시피도 기억도 안 나고 좀 적어놓고 관리를 해야겠구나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국물 농도가 한 이 정도 나오면 거의 다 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불을 줄이면 확실히 많이 쫄았죠, 아까보다. 네, 이상으로 방어 머리 조림은 조리가 끝났습니다.